그런 <laughs> 별명이 생겼었나요? 네.
엠비씨가 엄마야, 아빠야?
<laughs> 본의 아니게 어떻게 마음에 드는 작품을 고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연달아서 엠비씨 작품을 하게 됐는데 어떤 뭐 방송사에 대한 어떤 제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이렇게 결과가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. 그냥 정말 어떤 작품이 나한테 잘 어울릴 수 있을까, 내가 지금 잘할 수 있는 모습은 뭘까, 그런 걸 토대로 저는 결정을 한 것이고, 또 어, 작가님께서도 이제 저한테 사석에서 말씀하셨는데 그냥 이 작, 이 역할에 저를 꼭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셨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어, 엠비씨 아들이라는 어떤 별명은 그냥 어떤 우연의 산물인 걸로 어, 생각을 해주시면.
우연의 산물이요? <laughs> 네네.
네, 정말 우연이거든요. <laughs> 네. 아니, 저 뭐 지분이 없어요, 엠비씨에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